안녕하세요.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. 옷을 입다 보면 그런 습관이 있지 않으세요? 어떤 옷을 입을 때 어떤 옷을 꼭 같이 입는다거나 꼭 같이 차는 목걸이나 귀걸이 또는 꼭 같이 신는 신발 있지 않으세요? 따라 붙어야 마음이 편안한 매치들이 누구에게나 있을 듯 싶은데요. 오늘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스타일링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철칙으로 굳어진 저만의 매칭 룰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.
제가 참 잘 입는 사람 무늬 레깅스인데요. 혹자는 그렇게 복잡한 패턴을 어떻게 그리도 잘 입고 다니는지 물어보더라고요. 그런데 색이 다채로우면 맞춰 입을 옷 색의 폭이 넓어지는 거 아시죠? 또 무늬가 이렇게 풍부한 것이 아무 무늬가 없는 solid에 비해 살집의 윤곽을 더 잘 커버해 주거든요. 가을, 겨울 이 레깅스를 입으면 첫 초이스로 신는 양말은 자주색이 아니면 네이비 블루입니다. 이 두 가지 색의 양말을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건 자주색 운동화고요. 코디 생각하기 귀찮을 땐 세트 메뉴를 택하는 것이 심플합니다. 프렌치 스타일을 대표하는 패션템 중의 하나인 줄무늬 티, 잘 아시죠? 뭘 입을지 잘 모를 때 곧잘 입는 옷인데요. 저는 줄무늬 티만 입으면 이것, 링 귀걸이만 하게 되더라고요. 링 귀걸이 또한 프렌치스러운 패션템이라 둘이 잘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해요. 줄무늬 하면 마린, 그러니까 해양이 연상되고 구명 튜브가 같이 떠올라서 링 귀걸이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링 귀걸이 참 많이 하고 다녔죠. 귀에 구멍을 뚫지 않아 맞는 링 귀걸이를 사기가 쉽지 않았거든요. 보관하길 잘한 듯 싶은 것이 요즘은 귀 안 뚫은 용도로는 대량 생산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줄무늬 티에는 제가 그토록 좋아하는 기다랗고 슬림한 스타일의 귀걸이가 안 어울리더라고요. 줄무늬 행렬에는 뭔가 단정하고 단단하고 동그란 것이 걸려야 마음이 편해지는데요. 프랑스에 여행 가면 일착으로 꺼냈을 패션 공식입니다. 코트를 여러 벌 갖고 있지 않는 이상 한두 벌로 변화무쌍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힘든 법이죠. 조금이라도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은 경우를 위해 자리매김한 저의 스타일링 습관은 다채로운 색상의 코르사주들로 코트의 기분을 바꿔주는 겁니다. 꽃 한 송이가 더해졌다고 다른 코트가 되는 건 아니지만 기분만큼은 전환됩니다.
코르사주가 아니면 브로치도 좋고요. 저희 브로치 사랑 익히 봐오셔서 아실 겁니다. 사실 저 사십 대까지만 해도 브로치 애용자는 아니었어요. 브로치의 멋을 체감한 건 오십 대의 문턱을 밟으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. 흔히 보아왔듯 여성스럽게 보이려고 재킷 왼쪽 가슴 부위에 다소곳이 꽂힌 모습이 브로치 룩이 싫었는데요. 코트깃을 거초로 삼으니 얌전한 엄마표 브로치들이 빛을 제대로 발하는 거 있죠. 외투 위에서는 어떤 소재 어떤 모양이든 스며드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 고이 잠자던 브로치를 깨워줄 수 있거든요. 제게 브로치 코디 욕구를 마구마구 불러일으킨 사진 보여드릴게요. 코트와 브로치로 구성된 세트 메뉴가 없으면 허전합니다. 카키색 바지를 좀 남다르게 입고 싶을 때 따라오는 것이 초록빛 티셔츠인데요. 두 초록톤의 조합은 정원 속 도시 싱가포르에 살 때 생겼습니다. 그로부터 십여 년이 지났어도 두 색의 결속력은 굳건합니다. 초록 tone on tone으로 꾸며주는 밑바탕이 되어주니 계속 입게 되네요. 라운드 네크라인 티셔츠를 입을 때 이걸 끌어들이면 티셔츠의 신분이 높아지는데요. 바로 두 줄짜리 진주 목걸이죠. 검은 티, 흰 티, 슬림하든 박시하든 무조건 진주 목걸이를 갖다 붙입니다. 면티에 진주 목걸이를 곁들이는 습관은 파리에서 익힌 캐주얼 시크 모드 연출법이었죠. 그런가 하면 체크 셔츠와도 잘 차는데요. 컨트리한 체크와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절묘하게 찰떡궁합이죠. 시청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전 태국 여행 다녀온 이후 찾아뵐게요. Merci de suivre avec attention. Je vous retrouve après mon voyage en Thaïlande.